물론 일부 소국들이 반도체나 배터리 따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만 과장된 미디어 플레이일 뿐입니다. 시스템의 차이를 아셔야 합니다. 규모가 다르죠.
중국 대표 장웨이 교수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그가 소국이라는 단어를 내뱉는 순간 회의장 뒤편에 조용히 앉아있던 한국 대표단의 얼굴이 일순 굳어졌습니다.
한국? 영향력 없는 나라입니다. 미국이 없었다면 지금의 반도체도 없었겠죠.
청중들 사이에서 낮은 탄식이 새어나왔습니다. 발표조차 하지 않은 나라에 대한 노골적인 조롱. 자리를 함께한 한국 대표단은 물론 여러 나라의 인사들조차 당황스러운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은 그 나라가 지금 이 회의의 중심에 서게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사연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카일 벤자민입니다. 미국 MIT 국제정책연구소 교수이며 이 사연의 목격자입니다. 그날은 전 세계 정책 전문가들이 모이는 국제전략정책 포럼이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주제는 다가올 10년 미래를 이끌 국가. 무대에는 미국, 중국, 유럽, 일본, 인도 등 주요 강대국의 대표 발표자들이 올라섰습니다. 각국은 자국의 기술, 경제, 인프라를 자랑했고 데이터와 슬라이드, 그리고 자신감으로 가득 찬 목소리로 미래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장 교수의 발표는 완벽해 보였습니다. 5G 기지국 100만 개, 세계 1위의 전기차 생산량, AI에 투자된 150조 위안. 거대한 숫자들이 스크린을 가득 채웠고 장 교수의 표정에는 이미 승리의 여유가 묻어났습니다. 청중들은 감탄했고 회의장은 일순간 장 교수의 독무대가 되었습니다. 그는 승자의 얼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한 사람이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미국 MIT 국제정책연구소의 켈빈 리처드 교수. 그는 단 한마디로 분위기를 바꾸었습니다. 장웨이 교수님, 서울 수돗물을 드셔보신 적 있습니까? 회의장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고개를 돌려 리처드 교수를 바라보았습니다. 수돗물. 지금 이 중요한 미래 전략 포럼에서 물 이야기를. 회의장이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누군가가 조용히 웃었고 몇몇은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하지만 장웨이 교수는 코웃음을 치며 답했습니다. 지금 물 이야기를 하시겠다는 겁니까? 그는 여전히 여유롭고 자신만만했습니다. 그때 리처드 교수의 화면에 한 장의 슬라이드가 떴습니다. 공원에서 수도꼭지를 틀어 물을 마시는 서울 시민의 사진. 그리고 그 옆에 실시간 수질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떠 있었습니다. 잔류 염소 수치, pH, 탁도. 그 순간이었습니다. 회의장의 공기가 바뀌기 시작한 것은 회의장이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석학과 전문가들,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국제기구의 대표들, 각국 정부의 고위 인사들까지 모두가 한자리에 모인 이 자리에서 지금 가장 주목받는 국가는 발표조차 하지 않은 한국이었습니다. 그날 포럼의 공식 일정표에는 주요 8개국 발표자가 모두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미국, 중국, 독일, 프랑스, 일본, 인도, 브라질, 영국. 각국의 대표 발표자는 자신의 나라를 소개하며 미래 전략을 자랑할 예정이었고 대부분이 미리 작성된 원고와 슬라이드를 준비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명단 어디에도 한국은 없었습니다. 누군가 실수로 빠뜨린 것일까요? 아니면 의도적인 배제였을까요? 사실 한국 측은 애초부터 발표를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초청은 받았지만 발표 대신 청중으로 참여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했죠. 행사 관계자는 의아해했습니다. 왜 기회를 스스로 포기하죠? 그러나 한국 대표단의 답변은 간단했습니다. 경청하겠습니다. 그 조용한 한마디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전개를 암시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조용함이 오해로 이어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중국 대표 장웨이 교수는 이를 기회 상실이 아니라 능력 부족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는 분명히 말했죠.
한국이요? 발표도 못하는 나라입니다. 숫자가 없으니 할 말도 없는 거죠.
이 발언은 일부 청중에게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발표 시간표에 없다는 사실이 존재감 없음으로 받아들여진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 대표단은 일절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반박하거나 해명하려 하지 않았고 대신 조용히 그들의 자리에서 회의 내용을 하나하나 기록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장면을 똑똑히 지켜보았습니다. MIT 교수로서 저는 여러 차례 한국을 방문하며 그 나라의 시스템을 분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발표는 없었지만 그들의 침묵은 어떤 확신에서 비롯된 것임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보여줄 것이 없는 자가 아니라 보여줘야 할 순간을 아는 자들이라는 거요. 그러니 장 교수의 도발적 발언에 누군가는 얼굴을 붉히고 누군가는 고개를 떨굴 때 한국 대표단은 묵묵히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들은 침묵으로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아직 때가 아니라는 듯이. 그리고 그 때는 아주 정확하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반격은 숫자가 아닌 시민의 삶을 무대로 삼고 있다는 것을. 서울 시민들은 공원에서도 지하철역에서도 학교에서도 수도꼭지를 틀어 바로 물을 마십니다. 끓이지 않아도 됩니다. 필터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정보는 누구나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의장이 조용해졌습니다. 장 교수의 눈썹이 꿈틀거렸습니다. 물은 가장 기본입니다. 우리가 AI를 말하고 고속철을 말하고 우주 정거장을 말해도 시민이 안심하고 물 한 모금도 마시지 못한다면 그 모든 미래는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리처드 교수의 말이 끝나자 독일 대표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 장웨이 교수가 다시 나섰습니다.
교수님, 우리는 14억 인구를 먹여 살리는 나라입니다. 서울은 겨우 1,000만이 안 되는 도시 아닙니까? 규모가 다릅니다.
그의 말에 리처드 교수는 다시 슬라이드를 넘겼습니다.
한국의 국민건강보험 시스템. 전 국민을 단일 보험 체계로 커버하는 구조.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5분 안에 보험 처리가 완료되는 인포그래픽이 화면을 채웠습니다. 이건 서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은 전국 어디서든 동일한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미국인인 저도 부러울 정도죠. 장 교수는 다시 반박했습니다.
그건 작은 나라니까 가능한 겁니다. 우리는 세계 최대 고속철도를.
맞습니다. 중국의 고속철도는 정말 대단하죠. 리처드 교수가 말을 끊으며 웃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KTX는 전 구간 와이파이가 무료고 지연율은 0.1% 미만입니다. 중국은 어떤가요? 그 순간 회의장 곳곳에서 웃음이 새어 나왔습니다. 프랑스 대표는 고개를 크게 끄덕였습니다. 작년에 베이징 상하이 고속철 탔는데 와이파이 안 터져서 고생했어요. 장웨이 교수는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불편한 표정을 지으며 팔짱을 끼웠고 목소리에는 날카로움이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공정한 비교가 아닙니다. 한국은 그저 미국의 동맹국일 뿐입니다. 독자적인 시스템이 없어요.
그 말에 리처드 교수는 마침내 준비한 카드를 꺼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 점유율. 삼성과 SK하이닉스가 70% 이상을 차지하는 그래프가 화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교수님, 지금 사용하시는 스마트폰에도 한국 메모리가 들어있을 겁니다. 그리고 당신이 자랑하신 중국 전기차의 절반 이상도 한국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시스템이 없다고요? 그 시스템을 한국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회의장은 점점 조용해졌고, 그리고 저는 느꼈습니다. 지금 그 조용하던 나라가 입을 열기 시작한 순간임을. 서울의 수돗물에서 시작된 반전은 그저 예고편에 불과했습니다. 이어 화면을 전환했습니다. 서울 강남역 새벽 2시의 CCTV 사진. 젊은 여성이 혼자 거리를 걷고 있는 모습이었죠. 여러분, 이 사진에 무엇이 이상한가요? 새벽 2시입니다. 여성이 혼자 거리를 걷고 있죠. 이것이 가능한 도시, 그게 서울입니다. 회의장이 술렁였습니다. 파리에서 온 여성 대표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믿기 힘들어요. 파리에서도 새벽 시간 혼자 걷는 건 무섭습니다. 서울은 정말 특별한 곳이군요. 이어서 안심이 앱을 소개했습니다. 위험을 느끼는 순간 버튼 하나로 경찰의 위치가 전송되는 구조 시스템. 작년 한 해 이 앱으로 구조된 시민이 3,000명이 넘습니다. 한국은 기술로 안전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술의 핵심은 사람입니다. 장웨이 교수가 다시 말을 던졌습니다.
CCTV? 중국도 많습니다. 도시는 거의 전부 감시되고 있죠.
맞습니다. 중국의 CCTV는 많습니다. 하지만 감시입니까? 보호입니까? 리처드 교수의 말에 청중들이 조용해졌습니다. 한국은 시민의 일상을 지켜보려는 것이 아니라 지켜주기 위한 시스템을 설계한 겁니다. 한국은 문제를 숨기지 않습니다. 드러내고 함께 해결합니다. 이것이 바로 시민 주도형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교통이었습니다. KTX와 버스, 지하철 시스템. 한국은 모든 교통수단에서 와이파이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지연율은 KTX 기준 0.1% 미만입니다. 그리고 전국의 버스는 실시간 도착 정보를 앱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중석에서 다시 감탄이 터졌습니다. 지하철은 전 구간에서 5G가 터집니다. 그리고 요금은 1,400원 수준. 프랑스의 파리, 일본의 도쿄, 뉴욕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정확하죠. 회의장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비웃음도 회의적인 시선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하나둘 고개를 끄덕이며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리처드 교수가 말한 시스템이 진짜인지 그 자리에서 확인하고 있었던 것이죠. 장외의 교수는 팔짱을 풀었습니다. 붉은 넥타이는 여전히 팽팽했지만 그의 눈빛은 달라졌습니다. 이제 그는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리처드 교수는 다시 말했습니다. 한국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민이 중심이 되는 시스템, 기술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진짜 미래를 만드는 힘 아닐까요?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한 건 숫자 싸움이 아니라 삶의 이야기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리처드 교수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기술 그 자체를 다뤘습니다. 한국의 조용한 기술이 어떻게 세계의 기준을 바꾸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꺼낼 차례였습니다. 리처드 교수는 조용히 화면을 넘겼습니다. 화면에는 AI 서버팜 이미지가 떴고 그 옆에는 HBM라는 문구가 뜨고 있었습니다. AI가 움직이기 위해선 이 HBM 메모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걸 만드는 회사는 단 두 곳입니다. 삼성과 SK하이닉스. 그 말에 미국에서 온 AI 전문가가 손을 들었습니다. 정확합니다. 엔비디아 GPU도 결국 HBM 없이는 무용지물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서도 한국 메모리 없으면 전체 서비스가 마비됩니다. 리처드 교수가 말을 이었습니다. 작년 SK하이닉스 공장 화재 당시 미국과 유럽의 수많은 기업들이 비상회의를 열었습니다. 메모리 공급이 멈추면 AI도 멈추기 때문입니다. 교수님, 그게 부품일까요? 아니면 핵심 시스템일까요? 장 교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리처드 교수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띄웠습니다. 삼성과 하이닉스가 준비하는 미래라는 제목 아래 neuromorphic 칩, 양자 메모리, 차세대 반도체 기술들이 빼곡히 채워져 있었습니다. 중국이 현재를 쫓고 있을 때 한국은 이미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중석에서 박수가 터졌습니다. 그 박수는 기술의 위대함에 대한 박수가 아니라 그 기술을 통해 인간의 삶을 바꾸는 철학에 대한 박수였습니다. 그리고 리처드 교수가 덧붙였습니다. 한국은 기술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보여주기 위해 만든 것이 아니라 시민이 더 나은 삶을 누리기 위해 만든 것입니다. 그게 진짜 품격입니다. 기술이 아닌 기술 너머의 사람. 장 교수는 다시 의자에 앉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의 목소리는 회의장을 지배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한국이라는 나라의 조용한 기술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었습니다. 회의장은 더 이상 일방적인 발표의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엔 중국 대표 장웨이 교수의 일방적인 장악으로 시작됐지만 이제 분위기는 완전히 뒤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세계 각국의 전문가들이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브라질의 환경 전문가가 말했습니다. 한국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스템도 놀랍습니다. 100% 자원화. 서울의 재활용률은 66%가 넘는다죠. 우리는 18%도 못 넘깁니다. AI가 쓰레기를 분류한다는 말 처음 들었습니다. 러시아의 우주공학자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한국의 누리호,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독자 기술로 로켓을 개발하고 달 착륙선까지 준비한다니. 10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회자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흥미롭군요. 오늘 발표 명단에 없었던 나라가 결국 가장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모든 것을 증명한 나라입니다. 그 말에 회의장은 조용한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처음엔 한두 명이었지만 이내 전원 기립박수를 보내며 하나같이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이들이 대신 말해주었습니다. 그 나라의 기술, 시스템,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중심에 둔 철학을 말이죠. 우리는 흔히 강한 나라를 군사력이나 경제력으로 판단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날 회의장에서 확인된 진짜 강함은 다릅니다. 시민이 안심하고 병원을 찾고, 아이가 수도꼭지에서 물을 마시며, 여성이 새벽 거리를 걷고, 누구나 기술에 소외되지 않으며, 세금과 투표, 행정이 투명하게 운영되는 나라. 그 일상의 질서가 조용히 세상을 설득한 겁니다. 한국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많은 과제가 남아있고 풀어야 할 문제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문제를 외면하지 않고 더 나은 사회를 위해 시스템을 만들고 시민이 주체가 되어 사회를 움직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어떻게 들으셨나요? 거대한 슬라이드보다 한 잔의 수돗물이 더 큰 울림을 줄 수 있다는 것. 현란한 발표보다 묵묵히 실천하는 나라가 더 깊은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것. 그날 회의장은 분명히 배웠습니다. 조용한 나라가 세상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거요. 말하지 않아도 모든 걸 보여줄 수 있는 나라. 그 나라의 이름은 대한민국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